네, 안녕하세요. 게임 정조코. 오늘도 노카 리플레이 영상으로 인사드립니다. 오늘 보여드릴 덱은 오랜만에 보여 그 천후 덱 보여드릴 거고요. 천후 덱 나름 운영을 좀 괜찮게 한 판이 아니었나. 이것도 생방송 했었던 리플레이 같긴 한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죠. 요즘 그 방송 안 키고는 말을 잘 안 해. <laughs> 그 좀 현자 타임 왔다고 해야 되나. 저 정크싱크론 덱 좀 하고 싶은데 만나는 덱은 맨날 이 화염제보 제보 덱이어서. 자, 일단은 상대 전개 제보가 아니네요. 이러면은 실비아 엔드 하면은 제보가 아니죠. 제보라기보단 제보 그 디아벨스타를 용병으로 쓴 덱 같은데, 일단 해깃으로 마음 치려고 하는데 상대가 해깃을 막으면서 세트 카드 한 장을 지키죠. 저는 이제 패에 씨엘이 있기 때문에 제트 싱크론, 이거 내가 하고 싶은 그 덱 아니냐? 상대 내가 하고 싶은 그 정, 그 정크도풀이었나요? 싱크론 그 디아벨스타 추가한 그 덱인 것 같은데, 일단 상대 디아벨스타 어차피 이제 이번 턴에 한번 나왔기 때문에 지금 파겟을 present 해주면은 디아벨스타 더 이상 못 나오죠. 저거 천재핵 있어서. 그래서 천후 외부도 패에 있어서 천후 외부 효과로 천후 모양 깔면서 이제 설천의 씨엘을 일반 소환권을 안 쓰면서 일반 소환해줍니다. 씨엘 효과로 눈의 천후 모양도 깔아주고요. 무지개 천후 모양 효과를 쓸 수가 있죠. 상대 필드에 제 파괴수가 있기 때문에. 뇌천후 턴멜로 이제 오로라의 천후 모양으로 바꿔주고 두 뇌천후 천멜을 보내면서 이제 슬릿 소환해주고, 여기서 이제 번개 천후 모양 믿고 <laughs> 상대한테 그냥 턴을 넘겨주네요. 원래는 전개할 수 있으면은, 아, 잠깐만, 이거 제보 카르텔이 맞는데? 전개할 수 있으면은 세 장 묘지를 보내면서 했었어야 되거든. 마법카드 이거 잘못했어. 오로라의 천후 모양이 아니라 마법카드 해놓고, 마법카드도 안 되는구나. 얘가 그 함정카드여서 슬렛 효과로 이제 두 장 하면서 세 장의 마음으로 이제 링크 소환한다 해서 이제 permission 세 장 해놓는 게 맞긴 하거든. 근데 그 permission 세 장이 안 될 것 같, 안 되더라고요. 이제 패 마법카드 한 장이 더 있었으면 모르겠는데 <laughs> 패 있는 게 마법카드가 아니어서 그냥 이럴 건, 이럴 줄 알았으면 무지개 천후 모양 안 버리는 게 맞지 않았나 싶기도 한데, 일단은 패에 있는 니비로 하고 셋 때는 번개 천후 모양 믿고 버티는 거죠. 이거 오로라의 천후 모양을 잘못 쓴 건데, 잘못 쓴 건데 상대가 들어온 게 원제보였어. <laughs> 원제보에서 제, 잘 썼죠? 잘못 썼던 건데 원제보를 제외시켜버렸다. 상대 반역의 제보로 그 뭐죠? 보옥스가 되어라, 되어라 하는데 이거를 일단은 잽싸게 피해줍니다. 눈의 천후 모양으로 잽싸게 피해주는데 그걸 또 막네요. 실비아 효과로.
죄보 카드에 체인 걸었다고. 상대 삼전해제로 고르고 end phase까지 컨트롤을 왔는데 보자마자 그냥 바로 튀어버렸죠? 니비로 믿는 거죠. 개체수는 이제 다음 턴에 제 턴에 돌아오니까 눈의 첫 모양, 천후 모양은 이제 패 넣는다. 이 효과의 발동 후 발동 후 드로우 방법 이의 방법으로 덱에서 카드를 발, 패 넣을 수 없다는데 저게 발동 무효였나봐. 발동 무효여서 패 넣을 수 있었죠? 전 후속도 챙겨오고 상대 카드도 피하고 이제 또 덱에서 제외되어 있던 애들이 돌아오면서 개체수가 늘어나는데 이거를 요게 증식이지를 던지더라고. 근데 증식이지 맞아도 그냥 전개합니다. 증지 맞아도 여기선 전개 안, 여기서 멈춰버리면 그거다 해서 그냥 아들 주면서 전개를 해버리죠. 번개 천후 모양으로 또 파괴수도 가져오고 파괴수도 가져오고 내패로 다시 가져오고 천후 예보의 효과로 설천후 씨엘 일반 소환하면서 다시 흐림의 천후 모양 깔아주고요. 비의 천후 모양까지 깔고 세 장의 몬스터를 링크 마커에 세트 서킷 콤바인 링크 소환, 홍천후, 아르시엘 소환해줍니다. 이렇게 하면 permission 세 장이죠. 그리고 슬랫 효과로 묘지에서 이거 잘못 눌렀어요. 두 장 살렸어야 되는데 눈의 천후 모양으로 아드 보충까지 하려 하는데 다음 턴에 이제 개체수 늘리고, 근데 상대가 우라라를 던졌길래 상대 아드 한 장을 치워버린 거죠. 이러면은 저는 이제 다음 턴에 개체수 돌아옵니다. permission 두 장 더 깔리는 거야. 렘블랑 가져오고 일반 소환도 해줍니다. 렘블랑으로. 렘블랑 이게 일 속권 남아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묘지에 있는 비의 천후 모양 살리고요. 이제 이러면은 permission 한 장 남아있는 상황에서 상대 증식의지 던지는데 이러면 나야 고마워요. 이러면 저야 고맙습니다. 왜냐, 극천은 렘블람을 제외하면서 그 증식의지 효과를 무효하면 되거든. 이러면은 증식의지 무효되면서도 이제 permission 세 개가 또 깔려요. 지금 <laughs> 제외되어 있는 게 세 장이어서 세 장이 쫙 깔립니다. 턴멜 깔리고 슬랫 깔리고 이러면 이제 상대, 근데 여기서 씨 <laughs> 디아벨스타가 나온다. 그래서 일단은 턴멜이 그거여서 턴멜이 타점이 수비력이 낮아서 일단 바로 했는데 디아벨스타가 나오면서 이걸 타점으로 치우더라. <laughs> 어이가 없더라고. 아니 이게 디아벨스타 이누님은 그냥 튀어나와가지고 저걸 타점으로 치우더라고. 어이가 없어서 permission 세 장이 의미가 없어진데도 갑자기 툭 튀어나와가지고 룰 특수여서 막지도 못해. <laughs> 제보카드 좀 사기가 맞는 것 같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대 이제 전개 시작했거든? 저는 이제 상대가 뭐 나올 때쯤에 전부 개체수 전부 이렇게 도망치면서 니비루 던지 준비하면 돼요. <laughs> 파괴수도 패 있어서 좀 상대가 열심히 전개하고 있죠. 이제 그거 나왔을 때, 아 근데 여기서 그냥 바로 튀었어. 왜냐면은 바렐로드 세비지 드래곤 나올 수가 있거든. 묘지에 싱크로, 아니, 그 링크가 없긴 한데 이거 링크리브 있어가지고 링크리브 묘지로 보내면서 바렐로드 세비지 드래곤 나올 수가 있어서 팔싱크로 바로 튀면서 니비루 던지 준비하는 거죠. <laughs> 바로 튀면서 니비루 던지 준비하는 거예요. 이건 봐봐, 링크리브 묘지로 보내면서 플랑베르주 나오고, 플랑베르주로 소생을 한다고 해도 여기서 바렐로드가 나오면 골 때리기 때문에 그냥 보내버렸습니다. 니비루 던지면서.
니비루 맞았음에도 불구하고 플랑베르주로 전개를 하죠. 하지만 전개를 하려고 해도 이제 포뮬러 싱크론으로 드로우 땡겨오는 게 한계다. 이미 쓸 만큼 효과를 썼기 때문에. 야, 원포원 열두 시다. 열두 시는 진짜 신이다. 근데 열두 시가 아무리 신이어도 니비루마 <laughs> 이 정도 니비루 맞았으면 뭐 할 수 있는 게 없는 게 맞다. 그래서 결국에는 뭐 어떻게든 하려 하다가 서렌더를 치고 나갔습니다. 아, 시간 제한으로 이긴 거구나. 시간 제한으로 이겼네요. 십이 싱크로 나올 수도 있긴 했었는데 결국에는 시간 제한으로 승리했네요. 자, 그럼 오늘 리플레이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 이만 가보도록 하죠.